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취미로 그림을 그리는 윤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연휴 잘 보내셨나요? 저는 어딘가 이동하지는 않고 그냥 집에서 푹 쉬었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잘 쉬었는데요. 아무래도 가족이랑 같이 있다 보니까 그림을 그리거나 개인적인 거는 할 수 없었는데 그래도 되게 재밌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그렇게 지냈습니다. 그림을 못 그려가지고 그냥 장바구니에 그림 재료를 <laughs> 하나씩 담았는데 되게 많이 뭔가를 또 샀더라고요. 그런데 어제 되게 빨리 배송이 왔어요. 제가 추석 때 금요일에 시켰는데 화요일날 배송을 받았습니다. 저는 추석 물량이 좀 많아가지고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벌써 왔더라고요. 그래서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상자인데 너무 커가지고 지금 안 잡히죠? 많이 샀어요. 이번에 한 삼십만 원어치 샀는데 뭘 이렇게 많이 샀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번에는 그림화방에서 구매를 했어요. 제가 언박싱은 오랜만인데 지난번에 화방댓에서 구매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그림화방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교환 및 반품 시 일 대일 톡톡 문의를 해주셔야 된대요. 자, 어, 요렇게 구매했습니다. 여니까 별로 없어 보이는데 되게 뭐 돈이 많이 나왔어요. 그 이유는 비싼 걸 좀 많이 샀습니다. <laughs> 좀 고가의 제품을 몇 개 샀더니 금방 그렇게 금액이 나왔어요. 제일 비쌌던 거는 이건데 쉬민케 얼마 전에 제가 발색하는 영상을 했었잖아요. 근데 그때 제가 왜 펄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든다고 한번 사고 싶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쉬민케에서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나온 펄 팔레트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물감이 열여덟 색이 꽉 차 있는데 팔레트 모양도 예쁘고 구성도 좋고 그래서 한번 구매해보았습니다. 요게 얼마였죠? 잠시만요. 펄 팔레트가 원래 정가가 십칠만 사천 원인데 할인을 해서 그림화방에서 십일만 이천 원에 구매했습니다. 이게 리미티드 에디션이고 구성이 참 괜찮아요. 또 호라담인데 괜찮아가지고 구매해봤어요. 요거에 대한 리뷰는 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지그재그 북인데요. 사이즈가 굉장히 다양하고 정방형이냐 직사각형이냐 뭐 그런 것도 있는데 저는 작은 그림을 그리고 싶어가지고 요걸 한번 사봤어요. 인테리어용으로 그려가지고 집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놓고 싶어서 한번 열어볼게요. 이 하네뮬레 지그재그 북은 이게 육천삼백 원인데 두 개를 사서 만 이천육백 원에 구매했습니다. 하나에 육천삼백 원이에요.
이렇게 열면 여기 케이스 느낌이 약간 캔버스 천 느낌이 나요. 천 느낌이 나면서 그레이 빛이 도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쫙 펼치면 이렇게 수채화 전용지로 되어 있는 북이에요. 이렇게 세워놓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닫을 때는, 보관할 때는 이렇게 보관하면 되는 그런 형태의 수채화 북입니다. 그리고 되게 매력적이죠. 아코디언 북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뒤에 보면 여기 하네뮬레 마크도 있어요. 되게 작은데 <laughs> 있을 건 다 있어요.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곱하기 오 센티미터 사이즈이고요. 작아요. 그래서 귀엽게 그냥 간단한 그림 그려서 이렇게 인테리어용으로 하려고 해서 구매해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다빈치에서 나온 코스모탑 스핀 브러쉬입니다. 이 다빈치가 붓에서 되게 유명한 브랜드더라고요. 독일 회사인데 어, 독일에 좀 좋은 제품이 많은 것 같아요. 쉬민케도 있고 뭐 이것도 있고 크레머도 있고 독일 제품들이 되게 좋은 게 많은 것 같은데 이 다빈치도 붓 회사에서 굉장히 유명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자연모는 아니고 인조모인데 부드러운 브러쉬라고 해서 제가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크기는 제가 작은 그림 그리니까 이 호랑 사 호를 구매했습니다. 이 이 호가 오천 원이고 사 호가 육천 원입니다. 저렴하진 않네요. 아무래도 이제 브랜드가 좀 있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독일이라고 딱 써있어요. 그리고 되게 예쁜 색이네요. 제가 좋아하는 약간 빨간 색깔인데 엄청 예쁩니다. 그리고 이거는 붓대가 약간 여기에 동그랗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이렇게 약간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평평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립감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둥근 붓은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살짝 이렇게 보이시죠? 평평하게 돼 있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이건 뗄까요? 이 다빈치 브러쉬도 굉장히 고가고 붓 컨디션이 굉장히 좋다고 해서 브러쉬가 유명한 게 몇 개가 있잖아요. 틴토레또 유명하고 그 다음에 에스코다도 유명하고 뭐 실버 브러쉬도 유명하고, 그런데 이 다빈치도 붓으로 되게 퀄리티가 좋다고 해서 한번 구매해보았어요. 또 다음으로는 헤렌드 브러쉬인데 요거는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붓만 만드는 회사라고 들었거든요. 헤렌드가. 붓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고 세트라고 해야 되나? 그런 제품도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요거는 지우개용 브러쉬를 사봤어요. 그 지울 때 잘 문질러진다고 해서 한번 사봤는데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진짜 잘 지워지나 그런 것들이 궁금해가지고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비싸네요. 이게 육 호인데 분모가 엄청 단단할 것 같아요. 딱 느낌이 소리도 들리시죠? 육 호이고 붓대가 약간 우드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고급스럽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듭니다. 진짜 잘 지워지는지 한번 해보고, 아, 그리고 또 이거 핸드메이드네요. 이 헤렌드 브러쉬가 다 핸드메이드 제품인가 봐요. 한번 진짜 잘 지워지는지는 제가 사용해보고 후기를 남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붓은 세 자루를 구매했고, 이거는 파브리아노에서 나온 종이인데요. 에이포 용지 사이즈입니다. 이십일 곱하기 이십구 점 칠 센티미터이고 삼백 그램이고 이십 매가 들어있는 종이에요. 종이 이름은 블랙블랙입니다. 파브리아노 블랙블랙 칠천육백 원에 구매했어요. 제가 이 펄 물감이 흰 바탕일 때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여기에 한번 어떤 느낌인지 제대로 한번 확인해보고 싶어서 구매해보았어요. 그리고 이 블랙 종이에 오일 파스텔이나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되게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구매해본 종이입니다. 패키지가 되게 세련된 것 같아요. 종이에 약간 유광의 느낌으로 글씨가 써있고 일면 제본인데 위로 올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네요. 전 낱장팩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었어요. 낱장팩이 아니고 이렇게 되어 있는 블랙블랙 종이를 구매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아르쉬입니다. 수채화 종이계 거의 끝판왕? 어떤 의미로 끝판왕이냐면 가격 비싸요. <laughs> 그리고 제품의 질이 아주 훌륭해요. 그리고 선호도가 굉장히 높아요. 누구나 써도 아, 아르쉬는 진짜 괜찮다. 아, 아르쉬 별로라고 하는 분 잘 못 봤거든요. 그래서 이 아르쉬는 끝판왕 종이입니다. 근데 이 끝판왕 종이가 어, 한 삼 대장이 있습니다. <laughs> 삼 대장이라고 하는 거는 제가 그냥 혼자 생, 혼자 붙인 건데, 파브리아노에서 나오는 거는 아티스티코. 파브리아노 아티스티코가 코튼 백 퍼센트이고 가격이 가장 비싼 종이인데 그것도 괜찮아요. 엑스트라 화이트랑 내추럴 화이트가 있어서 종이의 색도 두 가지이고 쓰기 괜찮고, 캔손사에서 나온 끝판왕은 요거 아르쉬. 아르쉬가 아주 좋고, 그 다음에 샌더스 워터포드, 이렇게 삼 대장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가격적으로는 아티스티코가 가장 저렴해요. 그리고 아르쉬가 좀 비싸죠. 그 중에서 제가 아르쉬, 삼 대장 중에서 아르쉬를 구매했습니다. 이거 삼 대장 비교하는 것도 재밌겠네요. 다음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르쉬는 워낙에 유명한 종이인데요. 이거는 이제 좀 두껍죠. 삼백 그램이고 코튼이 백 퍼센트, 이십 장인데 굉장히 종이가 두꺼워요. 중목으로 구매했습니다. 근데 제가 얼마 전에 그 수채화 종이 설명을 드리면서 세목, 중목, 황목을 다 아르쉬로 비교를 해드렸었는데 그때 제가 사용해보니까 황목이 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 원래 황목을 별로 좋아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너무 거칠어서 선호하는 편이 아닌데 아르쉬 황목에다 그림을 그렸는데 느낌이 완전 뭐라고 해야 되지? 엄청 매력적인 거예요. 굴곡도 매력적인데 색깔이 발색되는 느낌도 매력적이라 가지고 제가 황목도 사봤습니다. 어, 내가 진짜 그때 그 느낌이 맞았나? 그래가지고 낱장팩으로 한번 구매해봤어요. 이걸 써보고 진짜 괜찮다 하면은 어, 이렇게 사면 제본으로 살 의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에이포 용지 사이즈 낱장팩으로 구매했습니다. 요거는 금액이 만 천사백 원입니다. 낱장팩이고 다섯 매 들어있거든요. 만 천사백 원. 비싸죠? 비-, 아르쉬가 원래 비싸요. 하지만 제품의 질이 정말 좋아요. 다음으로는 어, 수채화 삼 대장 샌더스 워터포드. 영국 회사예요. 영국에서 나오는 종이인데 제가 영국 회사 종이가 달러로니 랭턴 종이가 하나 있고 요거 이제 구매해보는 건데 저는 원래 샌더스 워터포드는 구매하지 않았었어요. 왜냐면 미색이라 가지고 <laughs> 구매를 안 하고 있었는데 요즘에 하이 화이트 제품들이 국내 화방에 많이 입고가 되고 있어서 아, 쟁여놔야겠다. <laughs> 지금이 구매의 시기다 이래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요. 요거는 금액이 아르쉬보다는 저렴해요. 가-, 사이즈는 같거든요. 이십삼 곱하기 삼십일이고 매수도 같아요. 이십 매이고 사면제본인 것도 다 같은데 샌더스 워터포드는 금액이 삼만 삼천오백 원이었어요. 이게 지금 그림 화방에서 할인을 하고 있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르쉬가 더 비싸요. 만 원 더 비싸네요. 저는 샌더스 워터포드라고 하는데 요게 일본에서 많이 사용하세요. 요 종이를, 이 잉글랜드 종이를 일본에서 작가들이 많이 사용하셔가지고 산도스지로 알려져 있기도 해요. 그래서 제품명에 보면 산도스 또는 샌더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샌더스로 알고 있어서 처음에 그냥 샌더스가 편해가지고 샌더스라고 합니다, 여러분. 요 종이를 구매하게 된 이유 첫 번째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작가님이 계신데 인스타에 그분이 요 종이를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구매를 <laughs> 해봐야 되겠다. 작가, 저는 좀 좋아하는 작가님들이 쓰시는 재료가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따라서 많이 사는 편인 것 같아요. 제가 다음에 아티스티코도 있고 지금 샌더스 워터포드도 있고 아르쉬도 있으니까 요거 삼 대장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본의 아니게 다 가지고 있게 되었네요. <laughs> 다음으로 요거는 아, 요거는 제가 구매한 게 아닌데 지금 그림화방에서 추석 동안에 이벤트를 했어요. 지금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걸 샀거든요. 문교에서 나온, 좀 늦었어요. 다른 분들보다 이제서야 샀는데 이게 문교에서 나온 아티스트 엑스트라 소프트 오일 파스텔인데 요게 원목감인데 금액이 되게 저렴해요, 여러분. 칠십이 색이고 원목감인데 금액이 어디 갔지? 삼만 팔천구백 원에 구매했습니다. 어, 너무 저렴하고 이 종이까지 이벤트로 주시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아, 이건 당장 사야 된다. <laughs> 그래가지고 주문을 했습니다. 제가 근데 이게 상품이 좀 여러 개고 자꾸 헷갈려가지고 요건 다 담았는데 오일파스텔 빼놓고 주문하고 이래서 주문을 몇 번이나 취소하고 다시 했어요. 두 번인가? 그래서 엄청 죄송해서 아 죄송한데 이랬는데 엄청 친절하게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괜찮다고. <laughs> 그래서 감동했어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짜자잔. 와, 여기 안에 스펀지가 덧대어져 있어요. 왜냐면은 오일 파스텔이 굉장히 부러지기 쉬우니까 이렇게 팜플렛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가성비가 진짜 끝판왕? 가성비 끝판왕 제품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이 몽교 오일 파스텔이 그 시넬리에 오일 파스텔 굉장히 고가잖아요. 그게 당연히 좋겠죠. 근데 몇 배나 비싸니까, 수십 배 비싸니까 요거는 가격이 이렇게 저렴한데 제품이 굉장히 좋다고 해서 궁금해서 구매해봤습니다. 이것도 제가 인스타에서 <laughs> 좋아하는 작가 선생님이 계신데 이번에 책도 내시고 그러셨더라고요. 원래 그 오일 파스텔을 한번 따라 그려볼까 해서 예전에 사십팔 색을 샀었는데 그건 이제 누가 다 가지고 가가지고 <laughs> 다시 구매했는데 책을 보면서 열심히 따라 해보려고 사봤습니다. 와, 진짜 예쁘다. 색깔별로 이렇게 있으니까 뭔가 컬러 테라피라고 해야 되나? 기분이 엄청 좋아지는 것 같아요. 내가 내 돈 주고 샀는데 기분이 좋아지면 된 거겠죠? 너무 예쁘네요. 제가 유튜브에서도 그 오일파스텔 골드 손님? 그분 그림 그리는 거 보면서 막 경이롭더라고요. 와, 어떻게 저런 표현을 할 수 있을까 이래가지고 한번 구매해보았습니다. 이게 한동안 품절 대란이었대요. 엄청 인기가 많아서. 근데 저는 좀 늦게 사서 그냥 쉽게 구할 수 있었는데 대란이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요거를 좀 블랙 종이를 이용해서 그려보고 싶기도 하고 뭔가 좀 빈티지한 느낌을 내보고 싶기도 하고 풍경화 느낌을 내보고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사은품으로 주신 사문 스케치북인데 요게 저는 이거를 돈 주고 샀었거든요, 사실은. 왜냐면 이게 스케치북인데 맨들맨들해가지고 색연필 그림 그릴 때나 이제 건식 재료, 수채화나 뭐 이런 거 말고 색연필, 파스텔 쓸 때 요 종이가 되게 좋아요. 이렇게 맨들맨들해서 굴곡이 없어가지고 수채화지는 그 굴곡이 있기 때문에 그 색연필이나 오일 파스텔을 쓰면 거기 사이에 살짝 뭉치거든요. 근데 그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거를 또 의도해서 쓰시기도 하시는데 전 이렇게 맨들맨들한 곳에 색연필 칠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 종이를 돈 주고 몇 번 샀었는데 이거 사은품으로 주셔가지고 와, 개이득 이러면서 샀습니다. 이건 당장 사야 돼. 날 위한 이벤트야 막 이러면서 샀어요. 또 이렇게 삼십만 원이 다 채워졌네요. <laughs> 별로 산 게 없는데 오늘 좀 비싼 제품들, 특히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비싼 <laughs> 친구들을 많이 샀더니 금액이 금방 채워졌어요. 오랜만에 언박싱이었는데 끝내기 아쉬워서 <laughs> 안 뜯고 있었던 게 있어가지고 제가 또 가지고 왔어요. 상자를. 오랜만에 언박싱이라서 좀 몰아서 하는 느낌인데 책을 샀어요. Yes 이십사에서 구매했습니다.
아, 요거는 그냥 연습지인데 아이디어 노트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 그래서 그 사은품 선택하는 거에서 제 포인트 주고 구매한 거예요. 사은품으로 받았다고 하긴 그렇죠? 포인트를 이용해서 산 제품입니다. 제가 책을 샀거든요. 미술서적을 샀는데 어, 인스타에서 유명하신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이에요. 오일파스텔. 그래서 이거 오일파스텔 이 작가님 그림 때문에 구매하게 됐습니다. 아일레솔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계신 작가님이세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또 <laughs> 별나라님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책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근데 제가 컬러링 북을 제 돈 주고 구매한 건 처음이에요. 아까워서 못 칠할 것 같아요. 표지도 되게 예쁘고 또 하드커버예요. 그런데 이렇게 쫙 펼쳐집니다. 음, 매력적이고 보면은 이렇게 수채화 기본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다룰 수 있을 만큼 이십 색 상환, 그리고 이렇게 농도를 표현하는 거 이런 것까지 다 세심하게 신경 쓰셔가지고 책을 만드셨더라고요. 그래서 와, 대단하다 이러면서 사보았습니다. 그 스케치하기 싫을 때 있잖아요. 뭐 그릴지 모르겠을 때, 막막할 때 그냥 붓질만 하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수채화 그리다 보면 좀 내가 뭐 그릴지 생각하기 싫고 물감을 쓰고 싶은데 무슨 그림을 그려야 할지 모르겠을 때, 그럴 때 그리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구매해보았습니다. 이렇게 언박싱이 모두 끝났습니다. 사실은 제가 연휴 지나고 나서 연휴 후유증인지 <laughs> 보통 명절 증후군 하면 이제 막 열심히 일하신 분들이 하는 건데 연휴 후유증인지 자꾸 처지고 <laughs> 그림도 안 그리고 그냥 가만히 있기만 하고 그랬는데 이렇게 언박싱 하고 나니까 또 그림 그리고 싶은 생각도 들고 그러네요. 요즘에 좀 되게 무기력하게 지냈었는데 통장이 통장이 됐지만 즐겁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즐거우셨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을 보시고. 그러면 제가 또 쉬민케 언박싱을 해보아야 돼서 요거 열어보고 발색해보고 그 다음에 수채화 종이 삼 대장 아르쉬, 샌더스 워터포드, 파브리아노 아티스티코를 비교해보는 영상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언박싱 영상이 재미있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